저 튜닝할꽁 남편분 계시는데 남편의 서킷 라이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뭐
놀러는 안 가면서. <laughs>
돈 쓰고 이게 그지 돈 쓰지.
쉽게 이해 못하죠.
그게 알고 있는 거가 10분지 1일 거야. 남자들 돈 쓰는 게.
그럴 거예요.
<laughs> 야, 나가서 커피 한 잔 먹었어.
벌써 낱낱이 한번 까셔볼까요?
커피 한 잔 먹었는데 100만 원이 끌려 있어. 뭐지? 타이어가게에서 먹었어. <laughs>
항상 근데 뭐 나 이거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걸 해야 안전해. 이걸 해야 아마 이 수트도 방염이기 때문에 비싼 거니까 이걸 해야 불에 안 타.
네. 네.
근데 이거 뭐 이런 거 타서는 불이 날 일이 없거든, 차가.
아, 낚였어!
<laughs> 그만했지? <laughs> 알아야 돼. 서포트를 하려고 그러면 자기도 알아야 돼. 자주 따라다니다 보면 알게 돼.
근데 약간 좀 꽁 오빠가 약간 쓸데없는데 돈 들이는 타입 아니에요? 좀 약간?
아니 지금까지는 뭐 쓸데없는 건 아니잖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나도 뭘 했는지 모르겠어. 엊그제 가는데 불배 소리가 나더라고. 오, 치.
그래서 싫었는데 그냥 이제 그걸로 스트레스 풀리다가 지금은
응원. 욕구에서는 안 되고, 욕구에서는 표현은 좀 이상한데 그 뭐라 그러냐, 이 갈증 해소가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폭주하고 이러고 막 떼빙하고 이렇게 되는데 서킷은 나는 굉장히 권장을 하고. 자동차 좋은 게 딱 하나 있어. 이걸 알아.
아, 그쵸, 그쵸.
너무 건전해. 어떨 때 보면은 내가 이렇게 야, 쟤네는 남자들끼리 몇 시간을 길거리 한가운데 서갖고 응원한다.
그러니까. 잘하고 와. 조심히 잘하고 와.
누군가를 사랑하면 사랑할 날도 많지 않다. 누군가에게 감사하고 사랑할 날도 많지 않다. 남은 세월이 얼마나 된다고 가슴 아파하며 살지 말자. 버리고 비우면 또 채워지는 것이 있으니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자. 웃는 연습을 생각하시오. 웃음은 만병의 예방에, 치료에, 노인을 즐겁게 하는 동자로 만든다.
화를 내지 마시라. 화내는 사람이 언제나 손해를 본다. 화내는 자는 자기를 죽이고 남을 죽이며 아무도 가깝게 오지 않아서 늘 외롭고 쓸쓸하다. 물도 사랑하시라. 소리와 입으로 하는 사랑에는 향기가 없다. 진정한 사랑은 이해와 관용과 포용이다. 인생의 길에서 내 마음 안 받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나라고 그의 마음에 안 받겠습니까? 그러니 살면 내 귀에 들리는 말들이 좋게 들리.
따라갈 수 없다.
지금 마진이 엄청 많은데요?
많어? 아, 이거 뭐 본인 생각이고. CULLMAN도 마진은 맨날 많대. 근데 안 줄어.
우리가 흡연 장면은 안 찍는데. <laughs> 용가리 용가리.
이번에 CULLMAN이 기록 깨졌답니다.
응?
깨졌대요. 펑!
누가?
꽁형이라고?
튜닝 많이 한 거 같던데 핸들도 바뀌던데? 뭐 어쨌든 빠르면 되는 거 아니야? regulation이 없잖아 이 대회는. 그럼 출동해야겠네. 얼마 찍어주면 되는 거야 이번에? 진짜 너무 또 52초 이렇게 찍어버리면 또 갑자기 막 지금 막 불 붙어가지고 막 열심히 하는 사람들 기를 꺾으면 안 되잖아. 아, 오늘도 잠 다 잤네.
52초 안 될 것 같아요. 가시죠.
52초는 내가 보기에는 지금 내 건강 상태로는 무리인 것 같고.
<laughs>
어쨌든 그 사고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복귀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걸 이제 극복해내고 베랩을 찍어낸 거 아니야.
그렇죠.
멋있다. 하지만 거기까지야. 내가 사실 그때 그 54초 6은 그 내 벨로스터 N으로 86km 깨기 싫어서 그냥 딱 맞춰서 그냥 거기밖에 딱 한 거잖아. 한 바퀴만. 더 내면 또 내 86이 불쌍하니까. 너희들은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가능하시겠습니까?
다시 가야겠다.
가능하시겠습니까? 가시죠.
다시 가야겠어.
Set my heart on fire.